자, 안녕하세요. 뒷동네 멍멍입니다. 오늘은 이제 24년 9월 4일부터 9월 11일까지의 tier표를 만들어 볼 건데요. 현재 주마다 업데이트가 되는 쿠키런 모험의 탑에서 tier표는 별 의미 없지만 현재 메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지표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든 tier표는 그 정도 느낌으로만 봐주시고 또는 재미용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쿠키런 모험의 탑을 즐기면서 현재 정말 필요없는 캐릭터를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은 어느 순간 고tier로 올라올 수 있으니 웬만한 캐릭터는 모두 키워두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서 tier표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담긴 것이라서 독자님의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9월 4일부터 9월 11일까지의 tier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쿠키들을 S 플러스에 나열해 봤는데요. 그 기준은 이제 현재 쿠키런 모험의 탑 메타에서 가장 중요한 컨텐츠가 레이드 모드, 소탕 대작전, 유리미궁 중 무한의 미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챔스 레이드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컨텐츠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세 가지 컨텐츠에서 두 가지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쿠키들을 S 플러스에 둬봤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쿠키들은 꼭 주기적으로 그 컨텐츠에 꼭 쓰이는 쿠키들이 있거든요. 그런 쿠키들은 거의 S 아니면 A에 두었고요. 소탕 대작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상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컨텐츠에 들어가는 쿠키들의 tier를 조금 낮춘 것도 있습니다. 그 부분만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처음에 락스타 맛과 레몬제스트, 마법사 맛, 그리고 나서 체리 맛입니다. 이번에 락스타 맛이 정말 좋아졌죠. 그 이유는 이제 뭐 레이드 모드나 무한의 미궁에서는 거의 필수로 사용되고 있는 모습이지만 소탕 대작전에는 사용하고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뿐만 아니라 공지사항에서 보시면은 이번에 엄청난 상향을 먹었죠. 그 상향이 뭐냐면은 다음 아티팩트를 개선했습니다. 앵콜 스테이지 활용도 낮은 재즈 테마곡을 제거하여서 활용도 높은 버프 증폭이 자주 나올 수 있도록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락스타맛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S 플러스에 들어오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레몬제스트 맛이랑 마법사 맛인데요. 제가 이 두 캐릭터를 S 플러스에 둔 이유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레이드 모드의 추천 속성이 빛과 땅 속성인데요. 현재 랭킹에서 보면은 레몬제스트랑 알사탕 맛을 이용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레몬제스트는 필수지만 마법사 맛 같은 경우에는 알사탕한테 밀려가지고 조금 랭킹 뒤에 있긴 하지만 현재 고랭킹에서 쓰는 마법사 맛 자체가 아티팩트를 새로운 조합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새로운 조합식 대신에 반대로 이번에 나온 비범한 탄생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조금 더 높은 랭킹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단은 S 플러스에 둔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레이드 모드뿐만 아니라 무한의 미궁에서도 레몬제스트랑 마법사 맛이 없으면은 생각보다 고랭킹까지 가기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가지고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캐릭터가 레몬제스트랑 마법사 맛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S 플러스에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체리맛 같은 경우에는 뭐 말할 필요 없이 성능 면에서는 정말 좋은 쿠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소탕 대작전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더러 당연히 무한의 미궁에서도 이제 체리맛 쿠키가 없으면은 생각보다 정말 힘든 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거의 주딜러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모든 컨텐츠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친구의 캐릭터는 common 캐릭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우기도 쉬운데 성능면에서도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S 플러스에 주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S랑 A인데요. 제가 S를 나눈 기준과 A를 나눈 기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S 같은 경우에는 매주마다 나오는 컨텐츠에서 거의 필수로 사용되는 캐릭터들을 조금 나열해봤고요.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쿠키가 성능은 정말 좋지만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고 또는 이제 현재 나온 컨텐츠 소탕 대작전에서 정말 빛을 발하고 있는 캐릭터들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일단 S에서 알사탕 맛, 그리고 나서 콜라비 맛, 소다 맛, 플랜틴 맛, 연금술사 맛, 마라 맛, 다크초코, 그 다음에 스팅 두리안 맛이거든요. 일단은 알사탕 맛 같은 경우에는 챔스 레이드나 다른 컨텐츠, 보스 잡는 컨텐츠가 조금 더 나오게 된다면은 더 고tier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레이드 모드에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S랭크에 두어봤습니다. 하지만 이제 레이드 모드를 제외한 나머지 모드에서는 잘 사용하고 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다른 캐릭터들한테 조금씩 밀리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S랭크에 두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서 콜라비 맛 같은 경우인데요. 콜라비 맛은 지금 파티를 조금 찾다 보면은 이 레이드 모드에서 추천 속성이 아니라도 암속팟으로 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콜라비 자체가 이번에 미지의 방랑자 세트가 나오면서 아주 크게 상향을 먹고 데미지 부분에서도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일단 현재 시즌에서도 S랭크에 들어갈 만하다고 생각이 들며 이 친구 또한 무한의 미궁에서 종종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S랭크에 한번 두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소다맛, 플랜틴맛, 연금술사맛, 마라맛, 다크초코, 스팅 두리안 맛인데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쿠키런 모험의 탑에서 중요한 컨텐츠 중 하나인 무한의 미궁에서 주기적으로 사용되는 쿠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키워둬도 어차피 다음 시즌 무한의 미궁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키워두면 좋은 캐릭터일 뿐더러 무한의 미궁에서 거의 주딜러 역할이나 중요한 부분을 맡고 있기 때문에 S랭크에 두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당장 키워도 어떠한 부분에서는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S랭크에 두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A랭크인데요. 이번에 페퍼 맛이랑 캐모마일 맛이 A랭크에 딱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소탕대작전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재밌거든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매김 잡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소탕대작전을 하다 보면은 맨 뒤에서 보면은 전투규칙 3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모든 플레이어가 저주에 걸립니다. 이 저주 데미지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유일하게 막을 수 있는 부분이 지금 현재 이 페퍼맛과 캐모마일 맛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뿐만 아니라 다음에 이제 다른 컨텐츠가 나오면 나올수록 더 중요한 컨텐츠가 나오면 나올수록 페퍼맛과 캐모마일 맛은 조금 더 티어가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A랭크에 뒀고요. 칠리맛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처가 거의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딜량으로만 따지면은 다른 쿠키들한테 밀리지 않고 키워둬도 당연히 나중에 쓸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단 A랭크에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B랭크, C랭크 같은 경우에는 B는 지금 현재 사용하지 않는 캐릭터거나 또는 이제 성능면에서 많이 부족한 캐릭터라 가지고 B랭크에 뒀고요. 그러나서 C랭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당장은 아직까지 쓸 수 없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C랭크에 두었습니다. 일단 버블껌맛 같은 경우에는 물파티가 조금 컨텐츠에 많이 올라올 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메타로는 어울리지 않고요. 호밀맛은 정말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아직까지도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B랭크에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천사맛과 근육맛은 캐모마일 맛이나 페퍼맛이 없으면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번 소탕 대작전에서도 조금씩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B랭크에 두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블랙베리가 B랭크에 두는 게 조금 이상할 텐데 이 친구는 거의 raid one tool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드가 아니면은 거의 사용처가 없는데 현재 raid, 챔스 레이드도 없고 레이드 모드에서 보시면은 빛과 땅이기 때문에 거의 사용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랭크에 뒀습니다. 하지만 이제 버블껌 맛이나 블랙베리 맛은 언제든지 S 플러스 S까지 올라갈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키워두시면 정말 좋은 캐릭터니까 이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C랭크인데요. C랭크에서 보면은 꽈배기 맛이 있습니다. 현재 꽈배기 맛 자체가 스트라이크 캐릭터인데 알사탕 맛도 스트라이크 캐릭터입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후에 가면 갈수록 당연히 사용될 가능성은 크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C랭크에 두었고요. 나중에 되면은 충분히 S랭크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이제 현재 메타에서는 아직까지는 사용되지 않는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C랭크에 두었고요. 이제 안 좋은 캐릭터는 아니지만 조금 애매하다는 부분 때문에 C랭크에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닌자맛, 피스타치오, 웨어울프 맛은 거의 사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번외로 용감한 맛 쿠키를 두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이 이벤트에서 도전 타임 어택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자주 사용되는데 자주 나오는 이벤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외로 용감한 맛 쿠키를 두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조금 간단하게 9월 4일부터 9월 11일까지 어떤 캐릭터들이 가장 좋고 현재 메타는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언제나 말하지만 독자님들과 제 의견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은 재미로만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제 멋대로 성내지 말라고.
그럼 감사합니다.